경인방송 FM 90.7MHz 굿모닝 인천 이도형입니다. 4부 시작하겠습니다. 정치 맞불쇼 박상병 사평론가 김은경 인하대 정치외교학과 초빙 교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 인사 논란 관련해서요. 오광수 민정수석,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강선우 후보자, 그리고 강준욱 국민통합비서관까지 지금 연이어 낙마, 지명 철회, 자진 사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인사 점검 시스템에 대해서 평론가님 말씀 들었는데요. 교수님 어떻게 이번 정부의 인사점검 시스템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 인사 관련해서 대변인이 이제 공식 브리핑한 내용이 우리가 인사검증 시스템을 거쳤고 거기에는 문제가 없다.
예.
다만 인수위 없이 출범한 정부이다 보니까 이 검증을 넘어서는 그 한도의 후보들일 경우에는 우리가 빠른 사퇴나 지명 철회 등으로 이 돌발 변수에 그래도 즉각적으로 반응했다라고 얘기를 했더라고요.
예.
저는 많은 국민들이 여기에 동의하기 어려울 것이다. 왜냐하면 이 당선 이후에 곧바로 국민추천제 등 해서 뭔가 인사 검증을 조금 더 투명하게 하고 좀 더 공개적으로 하고 제대로 이 시스템을 가동시킬 것처럼 어느 정도 국민들의 기대감을 높여놨거든요.
예. 예.
그런데 벌써 지금 이 장관 후보자가 2명이나 지금 지명철회 또는 사퇴를 한 상황입니다.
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교육부 장관 그리고 여가부 장관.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걸 단순히 개인의 문제고 검증 밖에 영역의 밖의 문제다라고 볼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다시 저는 검증 시스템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된다.
음.
지금.
음.
왜냐하면 지금 이 국정 운영의 가장 이 동력이 되는 이 인사의 문제를 국민들이 실망을 한다라면 저는 이 정부도 빨리 국민들의 뭔가 이 민심을 잃을 수도 있다.
예. 음.
그러니 오히려 지금 이런 상황들이 벌어진 것을 오히려 약으로 생각하고 저는 인사 문제를 다시 한번 뭐 시스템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 변명할 것이 아니라 좀 더 이번 기회에 다시 좀 재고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예. 음. 예. 음. 예, 인사 검증 점검 시스템에 대해서는 두 분 의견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반대 의견 하나 또 문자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089님, 예전 윤석열 정부와 다르게 지금 여당 인사들은 잘잘못에 대해서 민심에 대한 흐름을 읽고 수용하는 자세는 이전 정부와 비교해서 적어도 투명하고 깔끔하다라고 생각한다라는 의견 보내주셨고요. 지금 아직 임명 안 된 또 장관 후보자들 9명 있지 않습니까? 지금 뭐 김윤덕 국토부 장관 후보자, 최희영 문체부 장관 후보자뿐만 아니라요. 또 인사청문회 했습니다마는 뭐 정동영 통일부 장관, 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 등은 아직 지금 인사청문 채택이 안 됐단 말이에요.
네.
좀 논란이 되는 인사들 좀 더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장관님?
이제 우리가 후보자들의 면면을 알기가 어렵거든요.
예.
앞으로 이제 인사청문회라든지도 언론 검증을 거쳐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거는 도덕적으로 깨끗한 성인군자를 뽑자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국정 못해요.
예.
우리가 원하는 것은 그 직에 들어섰을 때 최소한 그 직에서 국민들이 신뢰할 만한 인물들.
예.
국토부 장관이라고 하면 부동산 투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법무부 장관이 전과 5범이면 안 되잖아요. 사회적 약자를 대변해야 할 가족부 장관이 갑질의 왕이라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런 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나머지 저는 뭐 장관들의 이런저런 논란이 있는 것 자체 그걸 가지고 물러나야 된다. 그건 너무 과도한 것이고 또 언론도 그런 식으로 평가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최소한 자기 업무 분야에서만큼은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기 어려운 그런 국정 운영도 못한 거거든요. 그냥 그 사람 자리만 차고 앉아 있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 정권이 성공합니까? 그래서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뭐 강준욱 비서관 같은 경우도 국민통합비서관이잖아요.
예.
어떻게 이런 사람이 그 자리에 앉아 있는지 국민도 몰라요. 이게 인사권자의 뜻이다. 아 그럼 인사청문회처럼 뭘 하면 가지 말지 그냥 다 대통령 뜻대로 다 하지. 그 인사검증 시스템이 문제가 없다. 그럼 인사검증 시스템 할 필요 없어요.
예.
그럼 다 하시라고 다. 그러니까 뭐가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는 그 즉시 문제를 다 빨리 찾아가지고 이 정권이 주권자, 국민 주권의 정부 아닙니까?
예.
그럼 국민들이 미리 눈높이를 보고 난 다음에 좀 가혹하게 평가를 해야 될 텐데 뭐 큰 문제가 없다. 뭐 대통령의 뜻이다. 아, 뭐 이렇게 가버리면은 아 윤석열 정부와 다른 게 뭐가 있느냐 이렇게 이제 제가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저도 이제 남은 장관 임명에는 저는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는데 왜냐하면 평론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장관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그 연관된 부분들의 논란이 된다고 하면 지금 이제 이진숙 전 후보자 같은 경우에도 아이를 불법으로 유학을 보내고 논문을 표절하고 그 교육부 장관으로서의 자질 미달이죠.
예. 예. 그렇죠.
더군다나 교육부 업무에 대해서 전혀 파악이 안 됐다는 게 청문회 과정에서 드러났기 때문에 저는 빠른 지명 처리를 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근데 남아있는 지금 후보자들은 뭐 논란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이 그 직을 수행하는 자질과 능력의 문제가 아니고 더군다나 그게 국민 정서에 봤을 때도 도를 넘는 정도의 도덕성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임명에는 저는 이제 문제는 없을 거다.
예.
그렇지만 뭐 이후에도 이제 계속 인사는 이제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좀 국민의 목소리를 좀 듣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뭐 장관이라든지 비서관 인선 문제 여기까지 나눠보도록 하고요. 다음 주제 나눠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이 8월 22일이죠. 전당대회 앞두고 지금 내홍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또 당대표를 하겠다. 지금 출마 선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일부 당권 주자들 뭐 극우다, 뭐 내부 총질이다, 뭐 비정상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면서 지금 내홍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앞서 평론가님 국민의힘이 극우 정당화를 막아야 된다라고 오늘 말말말 뽑으셨는데요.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이 모습 어떻게 보시는지 좀 얘기 좀 들어볼까요?
저는 지금 국민의힘은 위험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위험하다 당이.
유럽 정치에서의 극우 세력이 약진한 것은 오래됐습니다.
예.
이탈리아는 이미 극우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참 신기하죠. 파시즘의 악령이 남아있는 나라에 극우 정당이 집권을 했어요. 나치즘의 악령이 남아있는 독일에서도 지금 이번에 3당 됐습니다.
예.
독일의 그 극우 정당이. 유럽은 지금 극우 정당이 급속도로 지금 잠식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배경은 또 따로 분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만 아무튼 유럽 정치는 지금 극우의 약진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예. 음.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트럼프의 공화당이 극우를 간다고 해서 진짜 젠틀한 정치인들은 다 정치 그만둬버려요.
예.
출마하지 않은 사람 많습니다.
예.
괜찮은 인물들이 그 공화당에서 내가 이런 걸 보려고 공화당에 있는 건 아니다. 어쩌다가 링컨의 공화당이 트럼프의 공화당이 있는지 모르겠다면서 사퇴한 사람들 많습니다, 지금.
음. 예.
그런데 미국에서는 극우 정당이 들어서기 어려워요. 정당 시스템이 그렇습니다. 양당밖에 안 돼요.
음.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무슨 뭐 아메리카당 만든다고 그러지만은 돈 가지고 정당 만들어서 되는 거 없습니다.
예. <laughs> 예.
그러니까 미국도 혹시나 이 공화당이 그거한테 먹힐까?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미국은.
예.
워낙 미국에 파워가 있으니까. 일본도 극우 정당이 이번에 대약진했습니다. 그죠?
예.
일본에도 이번에 가미야 소헤이라고 하는 사람, 77년생이니까 우리 나이 올해 40 한 7, 8세쯤 되죠.
음.
젊은 정치인은 가관입니다.
그렇죠. 예.
역사인식이라든지 국가주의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들으면 깜짝 놀랄 인물들이 지금 일본에서 뜨고 있습니다.
음.
일본의 집권 자민당과 공민당은 이번에 망했습니다. 과반이 안 됩니다.
예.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일본까지도 그러네. 우리는요. 우리는 일본보다도 더 빠를 수 있어요. 이번이 저는 전당대회가 바로 극우 세력들이 대거 투입돼서 이 정당을 먹을 것이다.
음. 아.
이 정당에 돈이 많거든요.
예.
그 돈만 하더라도 수백억입니다. 그리고 여기 길을 터놨어요. 보세요. 바깥에 감옥에 윤석열이 있습니다. 김건희 아파요. 아프다 그럽니다. 김문수 들어왔어요. 전한길이 들어왔어요.
예.
앞으로 아마 극우 정당하고 당대당 통합할 거요. 혹시나 극우 정당 후보가 되면은 당대당 통합 저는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100만 당원들 모집할 겁니다. 극우 인사들 대거 다 개신교 포함해가지고 입당할 거예요. 정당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당권받으는 가만히 있을까? 당권받으는 thank you예요. 한동훈이나 안철수가 되면 더 큰일 나, 이 사람들은. 극우 세력이 들어오면은 다시 그들에 다 공천 받을 테니까.
음.
그러면서 이번에 국민의힘의 전당대회는 극우가 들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고 국민의힘은 정말로 위험하다.
예.
대한민국 정치는 더더 위험하다. 그런 측면에서 앞서 제가 뽑아왔죠. 한동훈한테.
음.
극우 정당화를 막아야 된다.
얘기했던 얘기가 국민의힘의 극우 정당을 막아내야 된다. 이 말은 정말로 적절하다.
예.
그래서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지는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만은 막아야 된다는 것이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로 절박한 호소처럼 들린다.
예. 음. 음. 알겠습니다. 교수님.
저는 이번 8.22 전당대회, 국민의힘의 전당대회가 국민의힘의 전당대회가 아니라 사실상 그 안에는 윤 어게인의 <laughs> 전당대회의 내용은 그렇게 가는 게 아닌가 할 정도로 우려가 됩니다.
예. 음.
지금 공식적으로 김문수 전 후보, 장동혁 의원, 주진우 의원이 출마 선언했거든요.
예.
근데 이들이 출마 선언하면서 한 얘기들이 솔직히 저는 조금 흠칫 놀랬는데, 김문수 전 후보, 전한길 씨는 이미 당을 품었다. <laughs> 이런 말을 했다는 것도 너무 놀라웠고, 장동혁 의원도 그랬어요.
<laughs> 예.
계엄의 책임은 더불어민주당에게 있다.
음.
그리고 오히려 민주당을 대표하는 조경태 의원 같은 사람이 당을 떠나라. 아니, 조경태 의원이 왜 민주당입니까?
음.
그 안에서 국민의 상식선에서 얘기하는 의원들에 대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후보가 나오는 것, 저는 굉장히 지금 심각하다고 보고요.
예. 음.
지금 이제 안철수 후보가 외롭게 지금 혼자 싸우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윤 어게인당으로 침몰하는 것을 막아야 된다라고 싸우고 있고, 말씀하신 대로 극우정당화 그리고 부정선거론을 믿지 않는 당으로 가야 된다라고 또 한동훈 전 대표가 밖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힘이 좀 약해 보입니다.
음. 예. 예.
지금 정말 저도 국민의힘이 제1야당으로서 보수 정당으로서 제대로 서는 것이 이 대한민국 사회에도 바람직한 것이고 이 파트너인 민주당에게도 저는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이번 전당대회에 국민의힘 당원들과 국민들이 정말 이 극우화되는 것들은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유승민 전 의원과 안철수 의원이 회동을 하면서 당 극우화에 대한 우려를 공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 한동훈 전 대표의 극우 정당을 막아야 된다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뭐 이들 세력으로 그렇게 되겠습니까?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반반이라고 봅니다.
아, 반반이라고 보십니까?
반반인데 당세는 윤어겐이죠. 전한길이죠. 당세는. 노골적으로 그냥 뭐 온갖 얘기 다 하고 있고 그 얘기에 박수 치는 사람들이 지금 당권파들 아닙니까?
예.
압도적인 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다만 일반 당원들도 국민의 당원들도 그게 옳다고 생각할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당헌 당규를 개정해서 국민 여론 50%, 당원 50%를 반영했으면 좋았는데 그러나 지금도 송언석이도 당권파지 않습니까?
예.
이 사람은 3년 가만히 있다가 다음에 공천만 받으면 김천에서 또 당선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쉬운 게 없는 거예요. 이들 가더라도. 다만 이거를 반대하는, 이대로 가가지고 진짜 영남의 자민당으로 쪼그라들 것인가에 반대하는 당원들이 있다고 얘기하면 그 반대하는 당원들은 비윤 또는 탄핵에 찬성한 찬탄파 또는 개혁파를 지지하겠죠.
예.
그래서 저는 안철수 의원이라든지 유승민 전 원내대표라든지 또는 이번에 한동훈 같은 경우에도 의견을 모아서 당의 말 그대로 내란 세력과 당의 존망을 걸고 한번 싸움을 벌여봐라.
예.
그러면은 반반이다.
반반이다.
당원들 믿어야 된다. 극우 정당화 되고 있는 데 대한 아주 극심한 경계감을 갖고 다 손을 모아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래서 한동훈도 이번에 출마하지 말고 뒤에서 도와라.
예.
한동훈 2년 뒤에 출마해라.
아, 그러면 뭐 안철수 의원을 도와라.
안철수를 도와라. 예, 안철수는 출마했으니까 출마한 사람하고 집으로 가라 할 수 없으니까 한동훈은 2년 뒤에 그때는 공천권이 있어요.
예, 그런 거죠? 예. 예. 예.
그때 당을 장악하고 지금은 당을 개혁할 때는 그나마 안철수가 더 나아요.
음.
당을 바꿀 때 한동훈이 나오면 또 한동훈 임기 2년 못 채웁니다.
예. 예.
그런 어떤 정무적인 판단을 하면은 한동훈 뒤에서 도와주고 안철수 힘 실어주고 안철수가 되면은 유승민을 품어서 당에 전면적으로 반윤 세력 또는 비윤 세력을 당 포진시켜서 당을 완전히 환골탈태시켜라 이런 말씀입니다.
예. 예. 교수님은 아까 조금 이런 극우화를 막기 위한 세력들의 이런 새로운 뭐 당대표 쉽지 않다 좀 보시는 거죠?
네, 지금 이제 안철수 의원의 목소리도 잘 나오지가 않고 저는 이 전당대회에 조금 기대감을 갖기 위해서는 지금 혁신위에 대한 그 제 역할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미 지금 이번 윤희숙 혁신위에 대한 그 1차 인적 쇄신 이후에 지금 당내 반발이 너무 거세고 소위 이제 그 당내에서 윤희숙 위원장의 입지가 더 좁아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게요. 의총장에 아예 나오지도 않는 일까지 발생하고 있는데요, 지금.
네, 뭐 참석 여부 가지고도 지금 서로 뭐 불렀느니 안 불렀느니 뭐 나갔느니 안 나갔느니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 보면 지금 혁신위가 제 역할을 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전당대회 룰을 지금 5대5로 만들지 않고서 전당대회를 치른다고 하면 지금 국힘의 다수의 당원들, 핵심 당원들은 최소한 저는 <laughs> 김문수 후보를 전환기를 품은 김문수 후보를 지지할 것 같다.
예. 예. 예.
오히려 지금 장동혁, 주진우 의원이 출마를 했지만 결국 김문수로 하나가 돼서 오히려 지금 친윤 당권 세력들이 다 거기에 붙는다면 당원들도 다 같이 하나가 되겠죠.
예.
그러면 저는 예외 없이 <laughs> 이번에도 이 친윤의 당대표가 나올 것이다.
예.
네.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한동훈 전 대표의 저는 출마는 바람직하진 않다고 봅니다.
아, 예.
네네.
혹시 지난번에 왜 그 김문수하고 또 그 저기 한 총리 대행 한덕수 총리 대행하고 단일할 때 당원들이 반대하지 않았습니까?
한덕수 총리, 예. 예.
아,
그죠? 그걸 놓치지 마십시오. 혹시 당원들이라도 국민의힘 당원들이 하더라도 바보들만 있는 것이 아니다.
예.
그때도 당원들이 반발해가지고 권영세 물러나지 않았습니까?
예.
이번에도 그런 변수도 있을 수 있으니 국민의힘 당원들한테 좀 더 용기를 좀 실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그 윤희숙 혁신위원장에 대한 그 참 당차게 시도를 했잖아요. 뭐 이래서 뭐 제대로 뭐 혁신위원회 또 가동되겠습니까?
네, 네.
이러다 또
안 되죠. 그래도 윤희숙은 잘했어요.
예.
목소리를 낸 것이고 일단 총 쏘아 올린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이 공중에서 터진 개혁의 비전을 가지고 다음에 당 대표가 정리하면 돼요. 윤희숙은 이제 할 일 다 했어요. 이걸 더 이상 하기 어려워요.
음.
아니 안철수가 하려고 하다가 실패한 이유도 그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민이 지금 당권파한테 혁신은 액세서리에 불과해요. 비가 오니까 우산 쓰는 거예요.
예.
조금 있으면 비가 그치면 다 우산 다 버리죠. 윤희숙도 알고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안다고 하면은 윤희숙이 이 정도 말한 것도 저는 윤희숙은 그래도 자기 할 일은 했다. 이제 다음에 전당대회에서 새로운 당대표 뽑아가지고 윤희숙이 쏘아올린 그 공을 이제는 당 혁신 실천으로 옮겨야 할 과제만 남아있다.
음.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대제를 뽑아야 되겠네요.
당대표를 제대로 뽑아라. 네네네. 극우는 안 된다.
안철수.
아, 안철수든 김철수든 누가 하든 간에 극우는 안 된다.
<laughs> 예. 그건 안 된다.
네네.
아, 일단 확률은 반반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시간이 이제 뭐 각각 한 1분 정도씩 시간 남은 것 같아요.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보고 좀 쭉 얘기하셨는데 정리 말씀이죠. 뭐 앞으로 이렇게 국민의힘이 어떻게 쇄신해야 될지 그리고 이렇게 방향을 갔으면 좋겠다 제언 각각 한 1분 정도씩 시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 과정을 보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너무 안타깝고 김문수 후보가 아닌 다른 대안이 없다라는 얘기들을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많이 하는 걸 들었어요.
예.
이분들은 제가 볼 때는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사고를 하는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대안 세력이 없다.
예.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데 홍준표 전 대구시장 정계 은퇴했지만 여전히 국민의힘에 쓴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좀 너무 좀 표현이 좀 과하긴 하지만 맞는 것 같아요.
예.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남은 국회의원 임기만 믿고 뭉개는 니들이 참 딱하다. 라고 SNS에 올렸더라고요.
예.
제 마음도 그렇습니다. 지금 지방선거 관심 없고요.
네.
오로지 다음 총선에서 TK 지역에서 나만 배지를 달면 된다라는 의견이 다수인 지금 국민의힘에서 지금 극우 정당으로 가든 윤어게인당으로 가든 관계없습니다.
예.
예, 그냥 예, 나만 배지만 네네 그 상황만 만들어지면 된다라고 보는, 그래서 당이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관심 없는, 지금 난파선에 탔지만 나만 살면 된다라는 그 이기심을 빨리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총선 자기들 배지만 달기 유리한. 예. 예.
예.
변호사님.
예. 우리 김 교수님이 정말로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하시네요.
예.
국민의힘에 입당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laughs>
이런 분들이 국민의힘에 많아야 되는데 딱 그 김 교수님 말씀대로 딱 저는 그대로 봐요.
예.
앞으로 아마 인물이 당대표가 되면은 아마 10만, 100만 당원 모집에 나설 것이고요.
예.
여기에 정신 못 차린 일부 개신교 인사들이 대거 입당할 것이고 또 정신 못 차린 우리 젊은이들 많지 않습니까? 이런 인사들 대거 입당할 것이고 당을 장악할 것이고 그다음에 자유통일당하고 당대당 통합할 겁니다 또.
예.
그래서 극우 세력들이 당을 완전히 장악할 것이고 이거를 지금 당권파들은 내몰라라 할 겁니다.
예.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공천만 받으면 되니까. 아, 다음 공천 받으면 당선되겠죠, 다.
예.
아, 앞서 제가 말씀드린 저 송언석 3년 뒤에 공천만 받으면 경북 김천에 당선돼요. 공천만 된다면은 이 기조를 갈 경우에 대한민국이 앞으로 안게 될 정치, 사회, 역사, 미래에 대한 이 암울함은 상상 이상이다.
예.
아, 그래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우리 김은경 교수님 말씀하신 것만 딱 국민의힘들도 당원들도 좀 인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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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를 제대로 뽑아야 된다.
물론입니다. 네, 네, 네.
그죠? 알겠습니다. 아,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치맞불쇼 박상병 시사평론가 김은경 인하대 초빙 교수였습니다.